배운 다음에 미분은 기울기 이지랄 합니다. 이제 그게 최악이에요. 이게 원래 딱 이게 미분을 딱 적분을 제대로 배운 순간 아, 됐어요. <laughs> 뭐 이렇게 돌아야 될 뿐이죠. 네. 하긴 나도 뭐 처음 배울 때 미분은 미분법이죠. 네, 미분만 할 줄 알면 되는 거죠, 맞죠? 여기 공부하다 보면은 재밌어요. 여기는 진짜로 쌤이 여러분한테 막 이상한 뭐 그냥 막 어려운 거 보고 가르치는데 재밌다는 게 아니라 생각만 곧으시면요 다 맞춰요. 되게 재밌는 파트가 돼요.
근데 저 이 한 번만 더 이 뭐라고?
이라는 것에 두려워하지 마시고 이렇게 뭐가 될지도 모르는 숫자다 이 말이에요, 맞죠? 그런데 수학자들 알아보니까 2, 2점 얼마에 다가가는 걸 발견했어요. 어떻게 발견했냐면은 얘가 너무 구체적으로 들어가지 맙시다. 얘는 계속 커지는데 어느 한계가 있다는 걸 발견하게 돼요. 이해하시겠어요? 그럼 여기 줄 수렴하겠지. 그게 얼마였냐면은 2를 해봤어요. 그러니까 2보다 좀 더 큰 것 같아. 발견 더 구체적으로 해봤어. 어떻게 구체적으로 해봅니까? 졸라게 넣어보면 돼. 어? 컴퓨터로. 알지? 뉴욕에 가면은 어떤 미친 새끼 계속 소수 만들고 있는 거. 알지? 들어본 적 있지? 뉴욕에 가면 존나 큰 1층 건물에 미친놈들이 건물 1층이 다 금고야, 금고. 아무도 못 들어가. 지금만 들어가. 조그만한 문 하나 들어가 있어, 이렇게. 거기 가면 이상한 형제 세 마리가 들어가갖고 슈퍼컴 이게 다 컴퓨터야. 금고 안에 컴퓨터를 졸라게 돌리고 있어. 그래서 뭐 하냐면은 1년에 한 번, 또 3년에 한 번, 또 10년에 한 번씩 뭘 발표해. 뭘 발표하게?
가장 큰 소,
가장 큰 수? 가장 큰 수?
소수.
가장 큰 소수를 발견해. <laughs> 저 소수 발견했습니다. 병신 같죠? 컴퓨터가 여기 수십만 대 세계 제일 컴퓨터들이 수십억 조 막 엄청난 비싼 돈을 들이는 컴퓨터가 계속 돌아가면서 밤새도록 돌아가면서 소수를 찾아내고 소수를 찾아내고 있어.
소수가 뭐예요?
소수. 2, 3, 5 약수가 나와 1뿐이야. 그런 왜 찾아낼까? 왜 찾아내?
소수.
어? 그걸로 암호를 만들어요. 암호를. 내가 니한테 소수를 하나 알려줘. 니하고 내만 알고 있어. 그럼 니는 그 소수를 쳐야 돼. 어? 그럼 그 소수를 그냥 아무나 숫자 치면 되잖아요. 할지 모르겠지만은 뭘 쳐야 되냐면 암호를 만들 때 암호 체계가 졸라 많은데 RSA라는 게 무슨 개소리 하는 거야. 이런 암호가 있는데 그 수와 관련된 약수를 쳐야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암호가 있단 말이야. 근데 소수는 뭐가 없어? 약수가 지하고 1밖에 없지. 그러니까 1 다음에 자기 이 수를 쳐야 돼. 알겠어? 약수를 쳐줘야 되는데 얘는 약수 지밖에 없기 때문에 그 약수 중에서 막 100, 너 컴퓨터 영어 보면 막 삐삐삐삐삐삐삐 돌아가면서 삐삐삐삐 암호 찾아내지. 그게 뭐하고 있냐면은 그 새끼 약수를 다 넣어보는 거야. 1부터 시작 따다다닥 넣어보는 거야.
알겠어? 그러면 B 하면은 찾아낸 거야. 그 숫자를 적는 거지. 12였습니다. 이렇게. 빨리 발견되겠지, 이거는. 2 누른 순간 딱 발견될 거 아니야, 그냥 맞지? 무슨 말 알겠나? 그래서 약수를 졸라게 넣어보는 거라니까 지금 그 암호 체계가. 그럼 뭐가 필요하겠어? 졸라 큰 약수가 필요하겠지. 엄청 큰 약수면 넣는데 하루 종일 걸릴 거 아니야, 맞지? 그 약수가 컴퓨터가 돌릴 수 있는 속도에 비해서 엄청난 슈퍼컴퓨터 큰 놈으로 돌려갖고 큰 수를 발견하는 거야. 그리고 그거 다 러시아나 미국이나 파는 거야. 팔면 우리 돈이야. 그 돈이 뭐 300원 이런 게 아니야. <laughs> 300조, 10경 이런 돈으로 팔리는 거야. 그 약수 하나로 군사 전체가 뚫릴 수도 있고 안 뚫릴 수도 있는 거라고. 알겠나? 이 돌아가는 이 MIT 졸업생들이 모여서 얘기를 할 때 가장 돈 많이 버는 애들이 무슨 과인지 알아?
아워.
수학과야, 수학과. 암호에 해당하는 암호도 있지. 수학과야. 보험 설계. 너가 ING 생명 알지?
네.
이 ING 생명에 만드는 그 보험 설계하는 사람이 우리나라 사람이야. 지금 있는 한 명 우리나라 사람이 있어. 그 사람이 수학과 아니 수학과 나왔거든. 무슨 MIT가 뭐 어디가 수학과 나왔는데 그 사람이 버는 돈이 1년에 몇 조를 벌어, 몇 조를. 왜 그러냐면은 생각해봐. 절대로 너희들이 뭘 해도 난 손해보지 않는 보험 상품을 만들어내는 거야. 그런데 너희들이 보기에 되게 엄청나게 수익률 좋아 보이고 그걸 발견하는 순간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그 보험에 가입하겠지. 그치? 난 절대 손해나지 않고 그런 걸 만들어낸 사람이야. 계산해서. 수학으로 돈을 원래 졸라게 벌 수 있어. 아무튼 그 뭐 하다 이게 나온 거야 지금. 아, 이런 숫자들이 이게 있는데 그래 여기 이게 2보다 좀 더 크냐 이게 넣어본 거야. 위에 n이 100, 1000 넣어볼수록 다가가잖아. 다가가는데 넣어보는데 넣을수록 짜증이 나기 시작해. 왜? 뭐가 없어? 숫자가 규칙이 없어. 얘 뒤에 20짜리 구해봐도 30짜리 구해봐도 4, 뭐 100짜리 구해봐도 규칙이 없어. 그럼 수학자들이 뭐라고 생각할까? 이 새끼 규칙 없을 것 같아. 이 생각하기 시작한다고. 뭐 즉 뭐다? 무리수인 것 같아 라는 거야. 하지만 찝찝하지. 왜? 101번째 규칙 나올 수 있잖아.
응.
맞잖아. 그러니까 미치는 거야. 이 집착을 하기 시작한 거야. 이게 무리수인가 아닌가 하다가 이제 엄청난 클래스의 수학자가 등장해. 이건 무리수냐 하면서 무리수라는 걸 증명해줘. 그게 현대에 있었던 일이야. 현대. 불과 얼마 전에 있었던 일이라고. 이걸 무리수라는 걸 증명을 해주고 이름을 붙여야지. 자기 이니셜 따서 E 이렇게 붙인다. 알겠지? 그래서 이게 E라는 무리수인 거고 우리 입장에서는 하나도 하나도 안 중요하지. 2점 얼마 얼마인 규칙 없는 숫자 이거다. 알겠나? 이게 왜 2점 얼마만 중요합니까? 안 중요하다고. 우리는 그냥 이것이 이렇게 가더라라는 것을 알고 있으면 되겠고, 여기에 이게 졸라 커지면 무한대가 될 수도 있고 이게 더 졸라 커지면 1이 될 수도 있었다라는 사실이죠. 그래서 1의 무한대승이라는 것은 무슨 형태다? 부정형으로서 이대로는 알 수가 없더라라는 거다 이 말이죠.
알겠죠? 자, 이제 좀 쉬었다가 이 부정형 중에서 그만 다 종류는 알아봤어요. 이제 그걸 어떻게 구하는지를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. 좀 쉬십시오. 10분 쉬고 합시다.